안녕하세요. 이부자리TV 박소장입니다. 여러분, 토지 투자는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평택시 세교동에 있는 A급 위치에 A급 급매로 나온 다가구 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가 나와서 저 박소장이 한 걸음에 냉큼 달려왔습니다. 자, 긴 말 필요 없이 우선 지도로 토지 위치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필지에서부터 평택 지제역까지 직선거리 약 1.8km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까지 직선거리 약 3.6km 거리밖에 떨어지지 않은 호재의 중심지에 위치한 훌륭한 입지의 토지입니다. 제가 뒤쪽에 자세한 토지 개요하고 토지 금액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해당 필지의 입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평택시 세교동은 한창 다양한 건물들이 신축 중인 평택의 핵심 택지개발 지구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위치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의 위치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깔끔하게 구획 정리가 되어 있고요. 도로 및 모든 기반 시설들이 갖춰져 있어서 각종 인입공사나 토목공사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 필지입니다. 해당 필지는요, 1번 국도와 인접해 있는 교통의 요지이기도 하고요. 2024년도에 평택시에서는 약 8만 평 규모의 은실근린공원이라는 대규모 공원과 평택 일반 산업단지가 인근에 자리하고 있어서 임대 수요가 매우 풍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해당 필지 인근으로 1군 브랜드인 푸르지오 아파트가 2024년도 하반기에 입주 예정으로 아파트 부지 조성 공사를 마무리하고 있는 중이고요. 인근에 초등학교 또한 위치하고 있는 우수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해당 토지의 개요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 평수는요, 66.7평입니다. 총 매매 가격은 4억 6천 정도이고요. 토지담보대출 70%를 실행한다면 실투자금 약 1억 3천 정도만 있으면 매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자, 해당 지역은요, 건폐율 60%, 용적률 180%가 적용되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고요. 자, 연면적은 대략 약 120평 정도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주변 필지 실거래가 가격이 약 평당 850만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거에 비해서 해당 필지의 매매가는 평당 690만원에 나온 급매물 토지입니다.
자, 건축을 한다는 가정하에 제가 임의로 가설계를 해본 결과 2층과 3층은 각각 3가구씩, 그리고 4층은 주인 세대 복층 1가구로 총 토탈 7세대를 넣을 수 있는 다가구주택 건축이 가능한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 3, 4층 평면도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2층과 3층은요, 동일하게 올라갑니다. 각각 전용 면적 33.2평에 공용 면적 6.7평 정도로 설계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4층 주인 세대는 전용 면적 25.7평에 공용 면적 6.8평으로 복층으로 설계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가설계된 건축물의 예상 투시도를 잠시 함께 감상해 보시죠. 자, 다양한 평택시 부동산 관련 급매물 소식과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해당 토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의해 주시면 저 박 소장이 아주 상세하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은 이부자리TV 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